어떤 사람이 양이 백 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었다, 잃었으면 그 아흔아홉 마리를 산에 두고 더 가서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아흔아홉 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지, 아, 기뻐하, 어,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말씀했습니다. 오늘은, 어, 잃은 양을 찾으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을 보면은 하늘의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제자를 삼아, 아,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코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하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또 마가복음 십육 장 십오 절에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이렇게 명령을 하셨습니다. 또 사도행전 십육 장 구 절에 보면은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고 사방에서 우리를 향해 도움을 요청하는 그런 부름을 우리가 들을 수가 있습니다. 또 마태복음 삼십칠 장, 아, 십 장 삼십칠 절로 삼십구 절에 보면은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마태복음 십 장 십육 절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저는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향해서, 제자들을 향해서 말씀해 주신 이 성경 말씀을 붙잡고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예수님의 명령으로 저는 받아들이고 천구백구십 년 삼월 달에 우리 대한예수교장로회 총회 선교사 파송을 받고 세계에서 제일 가난한 나라 중에 하나 아프리카 말라위라고 하는 나라를 생전 가보지도 않은 나라, 아는 사람도 없는 나라, 누가 오라고 하는 나라도 아닌 그곳을 향해서 자식 팔남매 열 식구가 그곳을 복음을 전하라고 예수님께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명령을 했다고 믿고 그곳을 갔던 일이 있습니다. 근데 그곳에 가서 나는 이십 년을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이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잃은 양을 찾으라고 하는 이 명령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말이 이십 년이지 지금 생각해도 지금 같으면 나는 자신이 없어요. 거기 가서 이 년도 아니고 십 년도 아니고 이십 년을 그들과 함께 산다는 얘기는 참으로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내가 어떻게 이십 년을 그들과 함께 살았던가. 지금 생각하면은 성령이, 주님이 나에게 가라고 명령하셔서 내가 가니까 주님이 책임을 져 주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내 힘으로 이십 년을 버틴 게 아니고 성령이 나로 하여금 그곳에서 그들을 영국에서 어, 그, 어, 닥터 리빙스톤이 아프리카에 가서 전도할 때 영국 왕실을 섬기는 식으로 그들을 섬겼다고 하는 그 고백처럼 나도 그분들을 내, 어, 나를, 어, 내가 섬겨야 할 그런 대상으로 알고 그분들을 섬겼어요. 그런데 이십 년 동안 그분들을 섬기면서 그분들과 같이 살았는데 감사한 것은 한 번도 그분들을 섬기다가 실망한 일도 없고 섭섭한 일도 없고 또 억울한 일을 당한 일도 없고 그저 즐거운 마음으로 순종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말씀에 순종했던 것밖에는 생각이 안 나요.
이십 년이 지나고 이제 내가 오십에 가서 칠십 세가 딱 되니까 우리 교단에서 당신 이제 칠십 대 정년이 끝났으니 돌아와라. 그래서 이제, 어, 그, 그 순간 내가 칠십 대 되던 그 해 생일로 딱 정하고 이제 돌아오라. 그 명령 한마디에 또 이제 다 정리하고 빈손 들고 조국으로 돌아왔어요. 돌아오면서 둘이 내 아내하고 함께 손을 붙잡고 왼체표 비행기에 타고서 앉으면서 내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랬더니 내 아내가 그래요. 무엇이 그렇게 감사하냐고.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다른 게 아니고 당신하고 이십 년 전에 오십 살 먹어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해서 말라위에 손잡고 둘이 들어왔다가, 들어왔다가 이십 년을 사역을 하고 이분들을 섬기고 둘이 건강한 몸을, 몸으로 손 붙잡고 또 둘이 함께 나가니 얼마나 감사하냐. 그랬더니 제 아내도 공감을 하더라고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했더니 하나님의 명령에 기쁨으로 가서 그들을 섬겼더니 내가 내 힘으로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로 하여금 그들을 섬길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그들을 섬기고 돌아온 그런 경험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 뒤는 책임져 주시는 거구나. 나는 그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그 뒤에 일은 다 주님이 책임을 져 주시더라. 그런 말씀을 제가 간증을 하면서 제 말씀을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주님의 말씀, 명령에 좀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더라도 순종하면 주님은 책임을 져 주시는 분이심을 간증하면서 오늘 말씀을 여기서 마치려고 합니다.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